인생이 바뀌는 걸 보면서 거기서 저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최근에 제가 어, 또 메일을 하나 받았는데요. 가난한 택시기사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시고 퇴직금 일억을 주식 투자를 통해서 퇴직금 일억을 모두 날리셨다고 합니다. 이분은 그리고 이 퇴직금을 되찾기 위해서 회비를 내고 리딩을 받고, 하지만 이제 손실이 계속 누적되던 찰나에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다행히 오천만 원 정도를 회복을 하셨다고 하네요. 이분이 이제 저를 생명의 은인이라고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메일을 써주셨는데, 저는 전국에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많은 사연을 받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주목받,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이 년 전부터 제가 유튜브에 나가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하나하나씩 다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저를 일찍 만나신 분들 중에 부자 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. 그 과정 중에서 많은 분들의 인생이 변화되는 것을 좀 보았습니다. 내가 내 인생을 바꿨듯이 어떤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인생이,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을 바꾸면 그 사람의 가족들까지 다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한 분 한 분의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할 것이고요. 그게 우리나라 국민들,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, 나아가서 우리 사회가 좋아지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제 나름의 사명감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